오늘은 12시 반쯤 배달을 나왔다. 점심시간은 거의 끝났지만 그래도 일단 나왔다. 보통 집에서 나오면서 배민을 켜놓는다. 콜은 잡혔는데 거리가 좀 멀다. 점심시간도 지났고 콜이 많이 없을 것 같기도 해서 오늘은 거절 없이 한번 배달해보려고 한다. 확실히 낮에 나오니까 밝아서 좋다. 첫 번째 픽업지는 처음 가보는 음식점이다. 역주행을 하면 빨리 갈 수 있는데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없다. 빨리 가봐야 조리 대기 시간만 길어진다. 요즘은 공유 주방이라는 것도 많이 보인다. 배달 전문 음식점의 경우 이것도 괜찮을 것 같다.
배민원입니다. 안녕하세요, 배민원입니다.
요거 맞죠?
네, 맞습니다.
열심히 음식을 만들고 계신다. 봉지에 담는 것도 음식이 안 터지게 잘 담아주신다. 이렇게 열정적으로 담아주시는 분은 처음 본다.
고맙습니다.
2층이지만 별일 없으면 엘리베이터를 타고 다니는 편이다. 처음 써보는 케이스라 조금 버벅인다. 배터리 선이 빠져서 고프로가 꺼져 있었다. 고프로 촬영은 어떻게 하냐는 질문을 많이 받았었는데 상의 안주머니에 보조 배터리를 넣어두고 헬멧에 달린 고프로에 유선으로 연결한다. 그러면 배터리 용량이 작은 고프로를 배터리 제한 없이 촬영할 수 있다. 다만 선을 꽂아야 하기 때문에 선이 없는 것보다는 불편한 부분도 있다. 안주머니에 넣어둔 보조 배터리 선이 빠진 적은 처음인데 다시 선을 연결하고 고프로를 켜보니 영상 복구 중이라고는 나왔었는데 전혀 복구가 안 되어 있었다. 신경 쓸 게 한 가지 더 늘었다.
125cc 스쿠터에 비해 무거워졌다 보니 이렇게 뒤로 빼야 할 때 좀 귀찮아졌다. 이런 좁은 곳을 지나갈 때면 시티 커브를 한번 타보고 싶다는 생각이 든다. 평소 같았으면 거절했을 콜이지만 오늘은 no 거절이라고 마음먹었기 때문에 다음 픽업지로 출발했다. 픽업지와 목적지의 거리는 1.3km지만 여기서 픽업지까지 가는 거리가 4km 정도 나온다. 그래도 밝을 때 이렇게 달리니 기분은 좋다. 쌀쌀하긴 하지만 날씨가 너무 좋다. 사이드미러를 볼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바꾸고는 싶은데 뭘 사야 할지 모르겠다. 당연히 처음 가는 음식점이기 때문에 신호 대기할 때마다 위치를 틈틈이 확인한다. 김포는 아파트가 정말 많다. 비 오거나 눈 오는 날 지하주차장은 웬만하면 피하라고 많이들 하시지만 사실 피하다 보면 배달 갈 곳이 없다. 김포 운양동, 장기동 이쪽은 익숙하지 않아서 그런지 내비를 안 키면 길을 잘 모르겠다. 사방이 아파트라서 더 그럴 수도 있을 것 같다. 사고가 나 있었다. 버스가 뒤에서 부딪혔는데 많이 찌그러져 있었다. 어떻게 된 일인지는 모르겠지만 많이 안 다쳤으면 좋겠다. 목적지에 도착했다. 이 큰 건물 안에 있는데 어딘지 모르겠다. 일단 세울 곳이 없어서 뒤쪽으로 갔다. 제발 여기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지만 여기가 아니었다. 아, 너무 넓다.
가게가 안 보인다.
배민원 기사입니다. 국민은행 건물에 왔는데 가게를 못... 네, 국민은행 옆에요. 아, 네, 가볼게요. 그쪽으로. 네, 알겠습니다.
옆으로 돌아가야 한다고 한다. 건물이 커서 돌아가는데도 한참 걸렸다. 앞에 보니 배달 오토바이가 인도를 타고 올라왔다. 여기는 인정이다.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우리 동네도 이 음식점이 있는데 거기도 가게 위치가 안 좋다. 걸어서 계단을 타고 올라가야 한다. 물론 소비자에게는 좋은 위치일 수 있지만 배달기사 입장에서는 좋은 위치는 아니다. 다음 콜이 들어왔고 그냥 잡았다. 이번엔 인천 불로동으로 가는 콜이었다. 합리적인 의심을 하기 시작했다. 배민 측에서 아, 이 사람은 호구구나 라고 생각이 들면 계속 이상한 콜만 던져주는 것 같다. 그래도 날씨가 화창해서 아직까진 재밌다. 이 핸드폰 케이스와 거치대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신가에서 신제품으로 나오는 W 시리즈 거치대다. 지난번 공동구매를 한 그 제품인데 이 케이스는 출시 예정인 열선 방수 케이스다. 폴드폰 사용하시는 분들이 방수 케이스는 안 나오나요? 열선은 안 나오나요? 많이 문의를 주셨었는데 이 제품이 나왔다. 아직까진 출시 전이지만 내가 먼저 테스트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었다. 사용해보니 열선이 있어서 추운 날에도 충전이 잘 되었다. 배터리가 100%로 유지되었다. 사이드에 버튼이 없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핸드폰 사이드에 있는 전원 버튼이나 볼륨 조절 버튼을 누를 수가 없다. 전원 버튼은 스크린 더블 터치로 대체해야 하고 볼륨 버튼은 블루투스 헤드셋의 볼륨 조절 버튼으로 조절해야 한다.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그래서 불편하지 않을까 생각했지만 딱히 불편하다는 느낌은 없었다. 핸드폰 화면이 꺼질 일이 거의 없었고 볼륨 조절도 사실 할 일이 없었다. 열선의 경우에는 온오프 스위치가 있다 보니 날이 춥지 않거나 여름 장마철에 비가 올 때도 방수 케이스로 사용 가능하다는 점이 좋은 것 같다. 그리고 올인원 케이스라고 출시 예정인 제품이 또 있는데 이것도 사용해보고 후기를 알려드려야겠다. 삼성, LG, 아이폰 등 범용으로 사용 가능한 케이스인데 특히 아이폰이나 플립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이 기다리시던 제품이 아닐까 싶다. 본인이 원하는 충전 단자를 꽂아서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든 듯하다. 선이 고장나면 교체하기도 쉬울 것 같다. 그나저나 아파트 단지를 상가가 둘러싸고 있는데 목적지 위치는 아파트 정중앙에 찍혀 있다. 이런 경우에는 배민 어플에 매장 위치를 설명해 놓은 경우도 있는데 만약 매장 위치를 설명해 놓지 않았다면 배달이고 뭐고 그냥 집에 가고 싶은 생각이 들 것 같다. 다행히 이 가게는 매장 위치를 설명해 두었다.
안녕하세요.
불로대곡도는 얼마나 걸려요? 가시는데?
가는데요?
네네네, 대략.
내비 찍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여기서 여기거든요.
아, 이게 잘 안 잡혀가지고 맨날 그래서 여쭤본 거예요.
아,
불로대곡도 좀 멀어가지고 혹시 얼마나 걸리나 궁금해가지고.
저도 처음 오는 곳이라 가지고.
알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픽업 완료 누르고 내비 찍어 보여드릴 걸 그랬다. 근데 안 잡힐만 하다. 도로가 쭉 뚫려 있어서 앞질러서 가고 싶다는 충동이 생기지만 천천히 주변을 보면서 달리는 것도 나쁘지 않다. 속도를 즐기는 사람도 있을 테지만 개인적으로 나는 천천히 달리면서 주변을 보는 걸 즐기는 것 같다.
달리다 보니 목적지에 도착했다. 잠깐 속도를 즐겨봤다. 빌라 사이에 신축 아파트가 깔끔하니 좋아 보인다. 경비 아저씨가 이쪽을 보지 않아서 그냥 지나갔다. 목적지에 도착했는데 아직까지 다음 콜이 안 들어왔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세요.
콜이 없긴 없나 보다. 다음 콜이 안 들어온다. 일단 집 쪽으로 이동한다. 공사 중이다 보니 바닥에 물을 뿌리는데 트럭이 지나갈 때마다 물이 튀어서 기분도 안 좋고 오토바이도 더러워진다. 그리고 혹시라도 미끄러울까봐 속도도 줄이게 된다. 저 크레인 하시는 분들은 진짜 대단하다. 올라가는데 진짜 무서울 것 같다. 집에 가는 길에 콜이 잡혀서 음식을 가지러 갔다. 이렇게 콜이 잡히면 조리를 기다리는 시간이 생겨서 좋지 않다. 배달하는 도중에 다음 콜이 잡히는 게 가장 좋다.
안녕하세요. 배민원입니다.
역시나 내 건 없어서 밖에서 기다렸다.
배민원이요. 고맙습니다.
이번 콜도 집이랑 멀어지는 콜이었다. 오늘은 똥콜 특집인가 보다. 아무리 생각해도 배민 측에서 나를 호구로 보고 있는 게 확실한 것 같다. 구독자분들 얘기를 들어보면 콜 수락률이 10% 이하인 분들도 많았는데 그렇게 골라 타야 되는 게 확실하다. 근데 콜이 있어야 골라 타든 말든 할 수 있다. 저런 큰 트럭은 따라가면 안 된다. 돌 맞는다. 차 타고 다닐 때는 잘 몰랐는데 오토바이 타고 트럭 뒤에 쫓아가다가 쬐끄만한 돌멩이들이 튀는 걸 보고 아, 따라가면 안 되는구나 느꼈다. 처음 가는 곳은 항상 지도를 몇 번씩 본다. 그래야 덜 헤맬 수 있다.
엘리베이터가 없다. 그래도 이런 빌라가 엘리베이터 기다리는 시간이 없어서 좋다. 배달을 안 해보신 분이라면 엘리베이터 기다리는 시간이 뭐 그리 길다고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올라갔다 내려오는데 10분 넘게 걸릴 때도 있다. 그래서 빌라 위주로 배달하는 게 좋긴 한데 우리 동네는 대부분 아파트 배달이다. 콜이 없어서 저번에 가입한 카카오퀵을 켜봤다. 사실 몇 번 켜봤는데 한 번도 콜 구경을 해본 적이 없다. 퀵 배달을 해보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 퀵은 무조건 유상종합보험을 들어야 하는지 지금 퀵을 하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 하는 방법을 자세하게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집으로 가고 있다. 집에 다 와가는데 다음 콜이 안 들어온다. 집에 가야겠다. 2시간 정도 했는데 22,960원을 벌었고 배달 건수로는 4건을 했다. 돈 되는 부업이라고 요즘 광고가 많이 나오는데 잘 생각하시고 시작하시길 바란다. 예전에 메인 스탠드를 못 세워서 30분 동안 애썼는데 이제는 눈 감고도 세울 수 있다. 올해도 힘내시고 영상 보신 분들 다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